자, 흔식이 이름 갑니다. 한. 회장님, 안 돼요. 회장님, 아빠랑 놀고 싶었구나. 아빠랑 놀고 싶었어.
기빨려 하는 표정인 것 같아.
너의 길을 다 빨아버리겠다. 기발보이. 기발보이. 기빨려. 기빨려. 기발보이. 기발보이.
그렇게 <laughs> 육아에서 오래 할 수 있겠어요? 금방 지치실 것 같은데.
저는 하루 종일 할 수 있어요.
아주 진짜 아빠, 아, 기빨려. 엄마, 나 좀 살려.
최현지는 홍어 냄새라면 현식이는 카스테라 냄새.
중독성 있는 건 똑같은데 약간 결이 다르네.
결이 다르지.
아직 눈이 안 보인대요, 신생아 때는.
네.
그러니까 소리와 냄새 이런 걸로 안다고 하는데. 안녕하세요. 표정이 한결 편해 보이네, 내한테 있을 때.
당신 행복해요?
너무 행복하죠?
카스테라, 카스테라.
특히 오늘 좀 더 행복한 게 제 옷을 사복을 입었잖아요.
네. 네. 뭐지? 왜 웃는 거지? <laughs> 둘이 오늘따라 왜 이렇게 신나 보이지?
현식아, 오늘은 우리 현식이 출생신고하러 갈 거야. 그래서 외출을 해야 돼, 엄마 아빠도.
엄마 슬퍼. 현식이가 떨어지기 싫은데요. 뭐지? 둘이 오늘따라 왜 이렇게 신나 보여? 이상해. 근데 좀 억울하다. 화면빨이 너무 안 받아, 현식이야.
현식이가?
실제로 보면 되게 톰하디 닮았거든요? 아, 통아저씨 말고 토마디요. 토마디요. 매드맥스의 톰하디.
아빠 눈에는 또 맞아.
아니, 톰하디, 매드맥스 톰하디 좀 옆에 띄워주세요. 아, 진짜로. 아, 근데 넌 뜸하디야.
지금 내 아들.
그만 좀 하디.
여러분, 고슴도치의 사랑.
고슴도치의 사랑. 맛있겠습니다.
<laughs> 배고프네, 우리 애기.
감사합니다. 아이고.
울어? 울지 마.
뭐야. <laughs> 왜 이렇게 신났어? 왜 이렇게 신났어?
조리원 천국, 예.
야, 너 지금 흔식이 바뀌고 너 지금 춤이 나오냐?
아니, 미안.
에이, 따라와.
아, 알았어. <laughs> 조리원 천국.
아, 일단 흥분을 가라앉히시고요. 저희 근데 왜 외출증 끊고 어디 가시는 거예요?
많은 야하 여러분들이 요새 제일 궁금한 거죠. 흔식이 진짜 이름 뭐냐?
설마.
네, 오늘 출생신고하러 갑니다. 흔식이 이제 대한민국 국민이 되는데요. 신고하면서 흔식이 이름 뭘로 할지 보여드릴게요. 가시죠.
야하!
우리 니아 여러분들 정말 궁금해하셨습니다. 과연 흔식의 이름은 뭘지.
오늘 공개합니다.
저희는 당연히 정했고요. 당연히 정했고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그 이름이.
우리 내 아들도 알 수도 있어. 네.
그렇지. 자, 흔식이 이제 대한민국 국민 되러 갑니다. 가시죠. 대박. 우리가 이걸 쓰러 오다니 대박이다.
혼인신고서는 우리가 썼었는데, 맞지?
그러니까
자, 아빠가 써보세요.
여러분들 뭐 제가 성에다가 남자 쓸 거라고 기대하셨겠지만 제대로 할게요. 이런 날 장난칠 수 없지. 와, 큰일 났다. 한자 안 쓴 지 오래돼갖고 기억이 안 난다. 대충 기억나는데 정확하게 해야 되니까.
그럼 저부터 쓸게요. 출생자를 왜 한으뜸을 써?
어? 아,
흔식이를 써야지. 왜 네가 태어났어?
오늘부터 다시 태어나는 걸로, 부모로서 다시 태어나는 걸로.
제대로 하세요.
아, 오케이. 자, 이렇게 먼저 어딨어?
우리 거 먼저 써. 우리 거 먼저. 응. 부모.
아, 여기 부모.
부, 너 부.
알아. 아, 으뜸이 바보 아니다.
<laughs> 아니, 뜨거워.
진짜 떨려서 그래.
어.
으뜸
나라 한자인가요?
나라 한자.
어.
뚱뚱한 아닙니다. 뚱뚱한 으뜸이 아니에요.
으뜸은 순수 한글 이름이죠. 장, 다, 운.
오, 잘한다.
본은 뭐야?
본?
이거, 아니, 이거 혼인신고 때 해봤던 것 같은데 또 까먹었네.
본주?
잠깐만.
본? 본 뭐였지?
아, 이거.
나 청주. 맞지? 큰일 났네. 흔식이 크기 전까지 한문 공부도 좀 해야겠다. 마법 천자문 정독하는 걸로 할게요. 똑똑한 공부를 해야지, 여러분.
부모 되기 힘드네. 쓰는 동안 말씀드릴 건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출생신고 하면은 나라에서 지원금 200만 원을 받을 수가 있대요. 그것까지 오늘 한번 신청을 해보려고 합니다.
뭐가 이렇게 어렵냐? 한중의 출생자지? 자, 2024년 5월 2일 18시 49분 아니에요?
22일 59분. 그거 종이 봐봐요. 출생신고.
아, 왜 이렇게 어려워?
49분. 49분, 49분. 자, 흔식 이름 갑니다. 한가온.
기분이 어때?
기분이 째져요.
저번 주였나? 출산한 게 저저번 주? 저저번 주. 출산한 게 엊그제 같은데 출생신고를 하러 왔다니.
기분 묘합니다. 출생신고 한다니.
진짜 우리도 이렇게 태어나고 이런 과정을 겪었겠구나. 아, 신기하네. 부모가 된 것 같네.
와, 여기서 보세요. 이름.
한가워.
와, 가온이! 가온이! 이 세상에 태어나고 축하해, 가온이!
대한민국 국민이 됐습니다.
와, 별명 가온아시 확정.
네.
<laughs> 아싸 가온이!
아싸 가오리.
아싸 가온이!
자, 이렇게 출생신고 마쳤고요. 짧은 외출이었지만 아, 너무 행복했네요.
일주일 넘게 그 안에만 있었더니 되게 반갑네요, 이 야외가.
와, 하늘 봐. 대박이야.
저기 선생님, 그냥 들어가기 좀 아쉬운데 어떻게 치킨이나 한 젓가락 하고 들어가면 안 될까요?
네? 네.
제가 거기서 너무 맛있지만 일주일 넘게 거기서 미역국만 먹었잖아요, 제가.
<laughs> 네. 아, 근데 저희 점심 먹고 들어간다고 했으니까 먹고 갑시다.
치킨.
네.
아싸 가온이! 조리원에서 일주일 넘게 미역국만 먹다가.
이렇게 아우라 잘 먹을게. 출생신고한다는 이유로 이렇게 치킨을 먹게 됐네.
예, 가온아, 출생신고 한 번만 더 하면 안 될까? 먹어볼래?
나 미역국만 먹다가 <laughs> 이거 먹어도 되나 모르겠네.
네 생일이니? 먹어볼래?
와.
와, 배달보다 더 맛있지. 가게에서 바로 먹는데.
소리 들었어? 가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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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온.
아니, 근데 그래, 너 수영기니까 습아저씨 닮아가는 것 같다고.
고소. 맛이 고소하다고요.
<laughs> 우리 냐 여러분들이 흔식이 이름 진짜 많이 궁금해해 주셨는데 관심 가져주셔서 진짜 감사하더라고. 가온이가 신기한 게 우리 그 이름 이상형 월드컵 했을 때 1등이 가온이었죠?
응.
와, 근데 저 연애 때부터 가온이로 하고 싶었었거든요.
진짜.
진짜 신기했어. 그래서 다른 이름들도 가만 생각해봤는데 그래, 척감으로 가자. 연애 때부터 생각했던 그 첫 그걸로 가자.
너가 말할 때 난 먹는다. <laughs>
한가온.
가온아.
가온아.
Surprise! Your name. 너의 주민등록번호. 너 게임 회원 가입할 때 필요한 거야. 너 로블록스 가입할 때 필요한 거야.
어때요? 가온 씨 소감이?
Oh my god. 이제 이걸로 로블록스랑 브롤스타즈 회원 가입하면 되는 건가요? <laughs> 잠깐, 엽기 토끼씨? 엽기 토끼씨. 너무 좋아서 지금 기절한 것 같아요.
가온. 가온아, 우리가 흔식이 너를 가온이라고 한 이유는?
여러 가지로 좋은 의미가 있는데 가운데 뭐 정말 풀이하기에 따라서는 세상의 중심이 되라도 될 수 있고, 또 풀이에 따라서는 뭐 너무 부담 갖지 말고 중간 정도로만 살아라 요렇게도 볼 수가 있고, 또 우리 가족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 너무 극단적이야.
네.
으뜸 너무 위에 있어. 다운 너무 밑에 있어.
다운 이건
다운. 결국 개명도 고민했잖아요. 장업으로. 맞죠? 장다운 가서 장업으로 개명을 고민했을 때요. 저도 으뜸이라는 이름에 좀 부담감도 있었고 너무 최고만 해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으뜸, 다운, 가운데 가온.
가온.
가온 중간.
근데 좋은 것 같아. 늘 최고 최선을 다해 살아라 막 이런 식으로만 인생을 살아왔는데 우리가 그렇게 살아보니까 여유 있게 좀 주변을 둘러보면서 행복하게 사는 것도 참 중요한 것 같아.
맞아요. 맞아요. 또 그러다가 가온이가 왜? 나 진짜 잘 되고 싶은데 하면은 그래, 너 세상의 중심이 되라고 이렇게 쓱 바꿀 생각입니다.
부모의 생각이 많이 들어간 이름이지만 우리
근데 나 그거 무엇보다 우리 가족의 조합이 좋은 것 같아요.
그치.
으뜸, 다운, 가온.
다운, 가온. 셋 다 또 한글 이름이에요.
너무 귀엽다. 가온.
가온아, 축하해.
<laughs>
<laughs> 너가 약간 호르몬이야? 우리 또 야 여러분들도 흔식이 이름 엄청 궁금해 주셨는데 한가온으로 이렇게 됐고요.
미래 친구들아, 가온아씨라고 놀리지 마. 이미 예상했으니까.
오늘 영상도 봐주신 우리 야 여러분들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재밌는 흔한 가족의 모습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야. 가온이 태어나서 첫 야하. 야하. <laughs> 카스테라 볼.